러셀홉스 레트로 스타일 전기 토스터 알에이치 일육팔은 아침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매력적인 선택입니다. 클래식한 디자인과 현대적인 기능이 조화를 이루어 주방을 한층 더 멋스럽게 꾸며줍니다.
Artlist dot i o.
이 토스터는 다양한 굵기의 빵을 완벽하게 구워내는 능력을 가지고 있어 바삭한 토스트부터 부드러운 브리오슈까지 모두 소화할 수 있습니다. 또한 간편한 조작 버튼과 조절 가능한 굽기 정도 덕분에 개인의 취향에 맞춘 최상의 토스트를 즐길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세련된 레트로 스타일은 친구들과의 브런치 파티에서도 주목받는 아이템이 될 것입니다. 여러분의 아침을 더욱 맛있고 즐겁게 만들어줄 러셀홉스 레트로 토스터를 지금 만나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